전화를 여러분들이 걸어주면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, 여러분들. 전화를 왜 하냐고. 소똥! 아, 혹시 내 방송 본 지가 얼마나 되셨어요?
아, 그 양팡 유튜브 보다가,
아, 그렇구나.
네네네. 네, 솔직히 말해서 양팡이 오늘 방송 안 해서.
Oh my god. Oh my god. Oh my god. Oh my god. 싫어해요? 부탁이에요. 전화 주세요.
안녕하세요, 누나.
누나야. 네 누나야. 다르른 다르른 내가 네 누나야. 내 방송 자주 보시는 분이에요?
아니요, 그 양팡님이랑 할 때 처음 봤어요.
아, 그만 봐! 나 둘 중에 하나를 여자친구를 만들고 싶다. 그러면은 어느 쪽이 좋아요?
응, 양팡?
5명 중에 4명이 얌빵 팬이야. <laughs>
양팡팬 아니라고요.
아, 얌빵 팬 아니라 누구 팬이에요?
네. 네?
누구 팬이에요?
저요?
네.
저는 이설팬이요.
네!
아니,
여러분들 부탁이니까 전화 한 통만 주시면 안 될까요?
끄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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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줘. 구독해줘. 구독 구독 해줘. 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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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.